감사합니다. 내 평생 사는 동안 주 찬양하리. 여호와 하나님 내 주를 찬양하리. 주님을 묵상하니 즐겁도다. 내 영혼 주 안에서 참 기쁘리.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다시 한번 내 평생 사는 동안,
내 평생 사는 동안 주 찬양하리. 여호와 하나님 내 주를 찬양하리. 주님을 묵상하니 즐겁도다. 내 영혼 주 안에서 참 기쁘리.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마지막으로 고백하시겠습니다. 내 영혼아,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드려지는 예배 가운데 우리의 경배를 받아주시고 주시는 말씀을 통해 주님의 뜻을 알아가게 해달라고, 또 우리 행복한 교회의 온 성도들이 한 주간 주님의 말씀과 주님의 은혜 안에서 살 수 있도록 다 같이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주님의 전으로 불러 모아주시고 거룩한 예배의 자리에 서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온전히 주께 향하게 하시고 세상의 염려와 분주함은 잠시 내려놓고 오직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강당에 세우신 주의 종을 기억하여 주시고 전하는 말씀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게 하시며 듣는 저희의 마음밭이 옥토가 되어 주의 말씀이 깊이 심기고 삶으로 열매 맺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앞에 겸손하게 하시고 회개할 것들을 깨닫게 하시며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순종으로 나아가는 예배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일서 4장 1절에서 6절입니다. 네, 성경 요한일서 4장 1절에서 6절입니다. 제가 먼저 읽고 그 다음에 이제 답하셔서 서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니라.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적그리스도의 영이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그들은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그들의 말을 듣느니라. 다 같이 하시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아멘. 네. 목사님께서는 교문제일교회 임직식 참석하시고 3시 반에 복귀하신다고 저에게 광고를 부탁하셨습니다. 이렇게 높은 곳에 온 건 처음인데요. <laughs> 좋습니다. <laughs> 제가 생각을 해봤을 때 요즘 세상에는 참으로 신기한 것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기술이 발전하고 이전보다 많은 사람들이 어울려 살아가는 것이 참으로 신기합니다. 특히 AI가 발전을 하고 나서 삶에 많은 영향을 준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옛날에 뭔가 궁금할 때는 네이버와 같은 검색 포탈을 많이 이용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요, 챗GPT와 같은 이제 AI 기계가 대답을 해줍니다. 예를 들어서 수택동 맛집을 추천해줘 하면은 별점이 1부터 5까지 있는 그런 맛집들을 다 AI가 알려줍니다. 이렇게 맛집 어플로만 쓰기에는 AI가 참 아깝죠. 그래서 예술계에서도 이 AI를 활용한 많은 방법들이 생기게 됩니다. 이 그림 보이십니까? 굉장히 잘 그렸습니다. 저 정교한 수채화를 그리는데 참으로 많은 시간이 걸렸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이 그림이 사람이 그린 게 아니라고 합니다.
이 그림은 미국 콜로라도 주립 박물관 미술대회 디지털 아트 부문에서 우승을 한 작품입니다. 이 그림을 제작한 사람은 이제 앨런이라는 사람인데요. 오직 AI를 사용해서 이 그림을 그렸다고 합니다. 저는 이 그림을 보고 느낀 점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AI의 발전이 너무 놀라웠습니다. 또 시간이 조금 지나자 AI가 사람처럼 만든 창작물 중에 우리 눈에 띄지 않게 드러나지 않게 여러 가지 창작물들이 있다는 사실을 생각하게 됐습니다. 이것은 창작물에 대한 이야기만은 아닙니다. 뉴스, 사진, 다양한 분야에서 진짜인 것과 또 아닌 것이 서로 구분되지 않고 생겨나고 있습니다. 무엇이 진짜이고 옳은지, 무엇이 가짜인지 헷갈리는 시대가 왔습니다. 오늘 말씀인 요한일서 4장의 말씀에도 이러한 헷갈리는 상황이 참으로 많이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요한일서로 요한이 쓴 편지 중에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편지는 바울의 유명한 서신서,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 갈라디아서와 같은 특정한 개인이나 아니면 교회에 쓴 편지가 아닙니다. 공동서신으로 보편적인 교회에 보낸 편지입니다. 요한이 살아있었을 당시에 여러 교회에서 한 가지 공통적인 문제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바로 기독교의 본질이 흐려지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기독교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뭘까요? 복음이죠. 네, 복음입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당시에는 이러한 복음을 온전히 받아들이지 않고 철학자들의 영향을 받아서 새로운 이론들을 만들어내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영지주의자라고 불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영적인 지식을 주의한다, 즉 영적인 지식을 강조하는 집단을 우리는 영지주의라고 부릅니다. 이 영지주의자들은 철학에 많은 영향을 끼쳤습니다. 특히 플라톤주의자들이 주장하던 이원론, 이원론이란 무엇이냐면은 몸은 더럽고 내 영혼은 귀하다라는 이론을 바탕으로 한 것인데요. 이것을 예수 그리스도에 그대로 적용했습니다. 예수님의 육체는 더러우니까 예수님은 육체로 오신 분이 아니다. 오직 영으로만 오신 분이시기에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고난을 받지 않으셨다라고 주장을 하였습니다. 이 얼마나 황당한 이야기입니까? 하지만 당시에 이러한 영지주의자들의 생각이 신임을 얻어 널리 퍼지고 있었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영지주의자들은 일반 성도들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시인했지만 예수님은 영으로만 존재했다는 소리를 하면서 교회 안에서 여러 가지 혼란을 만들어냈습니다.
이것이 요한이 요한 1서를 저술한 배경이 됩니다. 당시에 요한은 예수님의 12제자들 중 가운데 유일하게 살아있는 제자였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그는 예수님을 직접 만나기도 했고 직접 손도 잡아보고 서로 안아도 보고 또 같이 사역을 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입장에서, 아니 요한의 입장에서는 이 영지주의자들의 말이 너무나 터무니없는 말로 들렸을 것입니다. 하지만 영지주의자들의 말에 분열되고 또 무엇이 진실인지 모르고 또 혼란에 빠진 교인들을 위해서 그는 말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음을 분별하라. 네, 여러분 한번 우리 주변에 한번 보실까요? 양옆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양옆을 한번 돌아보시겠습니까? 네, 사람이 있는 쪽도 있고 없는 쪽도 있습니다. 근데요, 여기서 이 모든 사람들이 다 휴대폰을 갖고 있다는 사실 참으로 놀랍지 않습니까? 또 집에 갈 때도 휴대폰을 쓰고 또 예배 드리기 전에도 휴대폰도 잠깐 하고 이런 모습이 이제는 일상이 되어버린 현실입니다. 우리는 하루에 꽤 많은 시간을 휴대폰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는요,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이제 알람 소리에 기상합니다. 새벽 기도 가야 돼서 알람 소리에 깨면서 이제 교회를 올 때는 이제 버스를 타기 위해 지도 앱으로 노선을 확인합니다. 버스 안에서는 좀 심심하니까 노래를 듣거나 유튜브 영상을 좀 보기도 합니다. 누군가와 연락이 필요하면은 카톡을 할 때도 있고 전화도 할 때도 있습니다. 근데요, 청소년들과 청년들, 이제 어른 권사님, 집사님, 장로님들보다 휴대폰을 더 많이 사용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예전처럼 이 청소년, 청년들은 휴대폰으로 게임도 하고 연락도 하고 이제 자주 다양한 모습으로 사용하지만 무엇보다 이제 릴스나 쇼츠와 같이 짧은 영상 컨텐츠, 이른바 숏폼이란 것을 정말 많이 본다고 합니다. 보통 이제 숏폼이란 것은 1분이 채 되지 않는 짧은 영상을 의미합니다. 이 짧은 영상들은 빠르게 장면을 바꾸고 중독적인 음악을 활용해 이제 눈과 귀에 강한 자극을 줍니다. 이 정확한 통계는 아니지만 제 친구들과 이제 제가 전에 사역했던 이제 고등학생들한테 물어봤습니다. 얼마나 쓰냐고. 그러니까 많이 보는 친구들은 하루에 3시간 이상을 이제 이 영상을 보는데 쓰고, 적게 보는 친구도 한 30분 정도는 본다고 합니다. 제가 이전에 사역하던 중등부 전도사로 사역하던 강원도 원주의 모 교회에서는 이제 중고등부 예배 전에 아이들이 한 가지 공통적으로 하는 게 있었습니다. 무엇이었을까요? 네, 맞습니다. 쇼츠 보는 거였습니다. 계속 봅니다. 시작하기 전에도 보고, 예배할 때도 보고, 끝날 때도 봤습니다.
이게 참 눈에 아른아른거리네요. 또 숏폼이 단순히 자극적이고 재미만 추구하는 건 또 아닌가 봅니다. 물론 이제 정보를 제공하는 양질의 콘텐츠도 있다고는 합니다. 하지만 제공하는 정보의 확실성과 깊이가 부족한 것이 문제가 됩니다. 사용자의 선호에 맞게 본인이 보고 싶은 것만 보게 되어 다양한 시각을 갖기가 어렵습니다. 1분짜리 짧고 자극적이며 깊이가 없는 영상들만 계속 보니까 다양한 내용을 충분히 담기에 어렵고 단편적인 정보들만 머릿속에 가득 차게 됩니다. 이러한 방식의 소비가 반복되면서 생각은 점점 가벼워집니다. 문해력도 이해력도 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교회 내 청소년들은 청소년기에 해야 할 본질적인 질문을 놓치게 됩니다. 나는 누구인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 이처럼 깊고 중요한 질문들을 생략한 채 살아가게 됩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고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라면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한 번쯤 고민을 해봐야 합니다. 내 머리에서 예수는 나의 구원자이시며 나의 생명이란 확신이 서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요즘 청소년들은 그렇지 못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교회를 다니던 안 다니던 대부분이 학교에 가고 끝나면 학원에 갑니다. 적은 친구는 하나를 가고요. 많은 친구는 한 세네 개 갑니다. 집에 돌아와서 이제 몸도 지치고 힘든데 이제 공부를 할까요? 숙제를 할까요? 안 하죠. 스마트폰을 하거나 게임을 합니다. 친구와 대화도 하고요. 그리고 잠을 잡니다. 이 반복되는 하루 속에 하나님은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을 만났습니까? 만나지 못했습니다. 이 청소년들이 하나님을 만나려면은 주말을 기다려야 합니다. 일주일이란 시간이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시기에 하나님 외에 세상의 목소리에 휘둘립니다. 무엇이 중요한지 알지 못하는 것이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나 혹은 내 친구, 이웃, 아들, 딸, 손자, 손녀 아니면 교회 구성원으로서 어떻게 해야 세상의 목소리에 휘둘리지 않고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알려주고 또 알아갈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분리되어야 합니다. 청소년과 우리의 삶 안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경건입니다. 내가 경건하지 않으면 무엇이 참인지 거짓인지 헷갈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경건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그랬듯이 말입니다.
네, 이 요한복음 17장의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멘. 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본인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심을 말하시고 우리도 아버지의 말씀으로 거룩하게 해달라고 간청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처럼 우리는 아버지의 말씀으로 거룩해야 합니다. 또한 세상과 구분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경건의 우선순위입니다. 오늘 말씀의 5절과 6절에서도 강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세상에 속하였는가 아니면 하나님께 속하였는가에 대한 이런 소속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세상 속을 살지만 우리는 구분되어져야 함을 본문은 분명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네, 저 뒤에 있는 이제 분은 독일의 유명한 목사님이자 신학자인 이제 본 회퍼라는 목사님이십니다. 그는 그의 저서인 나를 따르라에서 거룩한 분리를 외치셨습니다. 예수의 공동체는 구별된 자들의 공동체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구원을 받은 의인이자 또는 죄인이기 때문에 세상과 구분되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세상과 구분되기는 참으로 어렵습니다. 우선 내 자신이, 우리가 세상에 속하였습니다. 세상 속에서 우리가 원하던 원하지 않던 요구하는 바가 참으로 많습니다. 학생이면은 좋은 성적이 되겠고요. 직장인이면은 성과가 될 것입니다. 또한 직장이나 학교에서 퇴근하고 집에 오면 얼마나 힘듭니까? 졸리고 피곤합니다. 내가 세상과 분리되어 하나님 안에서 시간을 보내야 할 터인데 참으로 그러기가 어렵습니다. 또 그런 시간이 쉽게 나지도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럴 때일수록, 참으로 어려운 때일수록 하나님을 더욱 붙잡아야 합니다. 나를 조금의 시간이라도 세상과 분리하여 하루 중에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많은 정보, 변화하는 상황 속에서 무엇이 하나님의 영이고 무엇이 진실된 것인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 행복한 교회 중등부에 오면서 이 교회학교 중등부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는 것이 무엇일까라는 질문에 있어서 많은 고민을 하였습니다. 이제 고민과 기도를 하였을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큐티였습니다.
제가 신앙이 깊지 않았던 중학교 시절에 이제 신앙을 갖게 되었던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가 큐티였기 때문입니다. 물론 제가 하나님을 만나게 된 계기여서 중요하다고 이제 말하는 것일 수도 있겠지만 하루에 한 번 큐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삶에서 참으로 귀중하다고 느낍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많은 중고등 학생들이 잠이 많죠. 네, 아침에 많이 잡니다. 밤에 무엇을 하는지 이제 아침에 11시에 일어나기도 하고요. 또 제가 경험담입니다만 이제 부모님께서 이제 새벽 기도 마치고 돌아오실 때까지 이제 자고 있고요. 아침밥 준비할 때까지 자고 있고요. 점심밥 준비되어야 깨기도 합니다. 참, 네, 부모님께서 많은 고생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나이가 있으시고 이제 새벽 기도도 이제 원활하게 하시는 이제 참된 성도분들이지 않으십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는 새벽 기도가 어렵지 않다고 느껴지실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학생들에게 혹은 이제 야근에 시달리는 직장인에게 새벽 기도라 함은 참으로 어려운 것입니다. 학교와 학원에서 또는 직장에서 하나님을 만나 뵙기가 참으로 어렵습니다. 학교에서 기도를 할 수 있습니까? 직장에서 기도를 할 수 있습니까? 참으로 어렵습니다. 이러한 환경적인 문제로 저는 아이들한테 큐티를 하는 것을 굉장히 권장하고 있습니다. 큐티의 뜻처럼 본인이 정한 콰이어트, 조용한 타임, 시간에 하나님을 조금이라도 단 5분만이라도 만나 영을 분별하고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수 있도록 이제 저는 큐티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영적인 성숙이 아이들이 앞으로 청년과 장년이 되어서도 신앙의 큰 유산으로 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둘째는 우리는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우리가 읽은 요한일서 4장 6절 그 밑에 보시면은 7절부터 21절에 무려 30번이나 사랑이란 단어가 나옵니다. 네, 안 찾아보셔도 됩니다. 제가 다 찾았습니다. 요한이 그토록 사랑을 강조했던 까닭이 뭐였을까요? 저는 요한이 가장 말하고 싶었던 것이 사랑이기 때문에 그만큼 많은 사랑이란 단어를 썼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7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다닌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본 요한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은 바로 사랑이었습니다.
그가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은 참으로 값비싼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그 사랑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이웃, 내 친구, 너 옆동에 사는 그 친구, 물리적인 진짜 이웃, 또 네 친척, 너 부모, 너의 자녀, 너의 학교 친구, 내 직장 친구, 전부 네 몸같이 사랑해라. 이는 이렇게 사랑함은, 이렇게 예수님의 말씀처럼 사랑함은 영적인 분별을 기르는데 참으로 큰 힘이 됩니다. 영적인 분별을 어렵게 하는 자기중심적인 사고 또는 개인주의를 벗어나게 도와줍니다. 이웃을 사랑하는 삶은 자신의 편의나 감정이 아닌 상대방의 필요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선택을 만듭니다. 이는 결국 예수님의 제자된 삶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주며 영적인 분별력을 갖게 도와줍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내 주위에 거짓된 영과 하나님의 영에 대한 분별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또한 분별력을 어떻게 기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몸된 자녀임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와 이번 주, 그리고 다음 달에도, 그리고 우리 평생에도 하나님께서 승리하시길 원하며 우리 같이 찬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94장 찬양.